안녕하세요. 오늘은 연금저축계좌와 IRP를 비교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도 그동안 ISA 계좌만 만들고 연금저축계좌는 55세 이후에 받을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안 만들었었는데 제가 40대 초반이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그렇게 먼 시간이 아니기도 하기 때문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ISA 계좌의 경우 만기 시 다 팔고 현금으로 만들어 인출해야 합니다. 계좌를 다시 개설하고 다시 사야 하는 귀찮은 과정도 있기도 해서 연금저축계좌도 같이 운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ISA는 만기가 도래할 경우 만기자금의 일부 또는 전액을 60일 이내에 연금계좌로 이체할 수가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가 오면서 국민들의 노후는 더 이상 국민연금만으로 힘든 시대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국민들의 노후 빈곤은 큰 문제이기 때문에 노후자금을 모으라고 적극적으로 세금 혜택을 많이 주고 있으니 많이들 가입하셔서 절세 혜택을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연금저축계좌와 IRP의 가장 큰 효과는 바로 과세이연 효과입니다. 배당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연금계좌 안에서 운용 시 세금 15.4%를 물리지 않습니다. 일반 계좌에서 배당받을 시 15.4%의 세금을 떼고 여러분이 투자하는 국내 상장 해외 투자 ETF의 매도 후 수익이 생기면 또 15.4%의 양도 소득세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연금계좌 안에서는 이 모든 게 과세이연이 되며 55세 이후 받는 시기에 따라 5.5%에서 3.3%의 세금만 내면 됩니다. 복리의 힘으로 인해 일단 세금 없이 더 큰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을 많이 받게 되면 구간에 따라 세금이 더 많아지는데 금융소득 종합과세나 의료보험비 등에도 합산이 되지 않으니 혜택은 이것저것 다 합치면 엄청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금적으로 혜택이 많으므로 꼭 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연금제도를 보면 크게 두 개가 있습니다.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이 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인의 소개로 연금저축보험을 가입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험은 추천하지 않지만 저도 이미 잘 모를 때 가입하여 10년 만기로 납입이 끝났고 해지하면 손해이기 때문에 놓아두고 있습니다. 개인연금이 연금저축계좌이며 누구나 가입 가능합니다. 퇴직연금은 소득이 있는 사람이 만들 수 있으며 저도 작년에 퇴직하면서 퇴직금을 IRP 계좌로 받아야 돼서 만들었습니다. 납입한 돈은 연금저축 그리고 IRP 합해서 연간 1,800만 원까지 입금 가능합니다. 세액공제가 되는데 이는 직장인들에게는 아주 큰 혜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IRP 계좌는 연 900만 원까지 되고 연금저축계좌의 세액공제는 연 600만 원까지입니다. 따라서 연금저축은 최대 99만 원, IRP는 최대 148.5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되며 총 급여액이 5,500만 원 이하의 경우 16.5%가 공제가 되고 그 위의 연봉은 13.2%까지 세액공제가 됩니다. 투자 가능 상품은 연금저축계좌는 펀드, 리츠, ETF 등이 있습니다. 보통 리츠와 ETF로 포트를 채울 예정입니다. IRP는 원리금 보장 상품인 예금 RP, ELB, 국고채 등과 원리금 비보장 상품인 펀드, ETF, 리츠, ELS 등이 있습니다. IRP의 제일 약점은 제 생각에는 위험자산 비율 70% 제한이 있어 배당 ETF나 리츠 투자에 70% 이상 투자가 안 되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받은 퇴직금 외에는 더 이상 납입은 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30%를 채워야 하는 원리금 보장상품인 예금이나 RP는 후에 이자율이 떨어져서 투자 매력도가 떨어질 것 같기 때문입니다. 수수료는 각 운용상품별 보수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IRP는 퇴직금 수령 시 무조건 direct IRP로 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따로 운용수수료가 안 나옵니다. 중도 인출 해지는 연금 저축은 세액공제 받지 않은 금액은 자유롭게 인출 가능이며 이것이 최대 장점입니다. IRP는 연금소득세만 내고 중도 인출하려면 조건 충족 시에만 가능하기 때문에 복잡합니다. 중도 인출이 가능한 경우는 6개월 이상의 요양의료비, 개인회생, 파산선고 천재지변, 무주택자의 주택 구입, 전세보증금, 사회적 재난의 경우 가능하고 위 네 가지를 제외하고는 가입기간에 큰 절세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중도 해지 시 16.5%의 세금이 부과되니 주의 바랍니다. 연금 수령은 최소 5년 이상 넣어야 하고 만 55세 이상이면 10년 이상의 기간 동안 나누어서 연금 수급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개인 납입금에 대한 과세 부분을 보면 납입 시 세액공제를 받은 부분과 운용수익에 대해서는 연금 수령 시 3.3%, 5.5%의 연금 소득세를 받으면서 수령 가능이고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부분에서는 세금이 붙지 않습니다. 표와 같이 55세에서 70세 미만은 5.5%이고 늦게 받을수록 세금이 작으나 일단 저는 55세에 받을 생각입니다. 저같이 회사를 다니지 않는 상태에서는 혹은 가정주부의 경우에 는 연금저축에 넣은 원금 금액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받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연금저축에 넣은 원금은 55세에 일시금으로 받든 연금으로 받든 세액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퇴직급여는 일시금으로 내면 퇴직소득세를 그대로 내게 되지만 연금으로 받으면 퇴직소득세 30% 감면이 되고 10년 이상 받게 되면 11년 차부터는 40% 감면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연간 연금액이 1200만원 초과 일 경우 종합소득 합산 과세가 되니 1200만원이 안 넘도록 분산하여 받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월세 배당 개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